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스타에서 소개해드렸던 립조합 제품을 들고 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항상 저희 립 제품에 너무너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뮤트톤인 제가 너무 애정하는 뮤트톤 립조합을 들고 왔고, 그리고 웜톤 분들, 쿨톤 분들 섭섭해하지 않으시도록 제가 추천하는 립조합까지 모두 모두 다 들고 왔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은 시작할게요. 요즘에 제가 피부가 진짜 많이 나아졌어요. 제가 피부가 한번 크게 뒤집어졌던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스킨케어 제품들을 조금 다시 새로운 거를 사용해보면서 피부가 그래도 좀 많이 나아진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만나시는 분들마다 피부가 되게 많이 좋아졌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그것도 영상을 꼭 찍어보도록 할게요. 요즘에 날씨가 진짜 너무 덥지 않나요? <laughs> 진짜 갑자기 30도가 훌쩍 넘어버려가지고 이렇게 유분기를 다 제거를 해줬고요. 눈썹을 빠르게 그릴 건데요. 제가 최근에 눈썹 아이브로우 펌을 해가지고 모양이 잡혀있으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그냥 비어져 있는 부분들만 조금씩 채워서 눈썹을 그려줘 볼게요. 이 앞머리 부분이랑 그리고 여기 꼬리 부분 있잖아요. 진짜 이렇게 아이브로우 펌이 되어 있으니까 뭘 안 해도 그냥 이렇게 살짝만 채워줘도 바로바로 채워진 느낌이 들죠? 이제 그 다음으로 음영을 살짝 넣어줄 건데요. 제가 사용할 제품은 요 데이지크의 V컷 블렌딩 쉐딩인데 웜 블렌딩 컬러예요. 제가 요즘에 여름 뮤트지만 여름 뮤트 컬러가 너무 쿨하지만 않아서 웜한 컬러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혹시 웜 톤이 아니냐 이런 말씀을 많이 주시기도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웜 톤은 아닌 것 같고 좀 주 오렌지빛이 돌거나 너무 따뜻한 컬러는 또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미지근한 톤을 사용하는 거는 은근히 또 괜찮은 것 같아서 이런 톤을 또 즐겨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같이 이렇게 블렌딩 해가지고 한번 털고 턱 부분 이랑 제가 요즘에 살짝 이렇게 땅콩처럼 여기가 파여있다 보니까 광대 부분에 블렌딩을 해서 쉐딩을 넣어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름대로 뭔가 그래도 얼굴형 정리가 되는 느낌이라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노즈 쉐딩을 해줄 건데 노즈 쉐딩은 데이지크 무드 블러 립 펜슬인데 이게 립 펜슬도 요즘에 이렇게 음영을 넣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음영 컬러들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저는 입술 근처에 음영감을 넣는 것도 사용을 하고 있지만 노즈 쉐딩이랑 전체적인 좀 국소 부위에 쉐딩을 넣을 때는 이 펜슬 타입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제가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일단은 이 코끝 부분을 이렇게 일자로 끊어가지고 블렌딩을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저는 동그랗게 라인을 잡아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잡아준 다음에 그리고 입술 산 부분도 살짝 해주면 입술이 더 입체적이게 보여서 훨씬 더 입술이 이뻐 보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최대한 이 눈썹 부분에는 최대한 안 건드리는 편이거든요. 여기를 건드려버리면 너무 인상이 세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여기는 최대한 건들지 않고 사용을 하고 있고 이렇게 살살만 그리고 여기 코끝 부분 이런 식으로만 한번 끊어주고 이런 식으로만 살짝 잡아주면은 어느 정도 음영감이 살아나는 느낌이죠. 이렇게 우선은 전체적인 음영은 살짝씩만 넣어준 상태고요. 다음으로는 제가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블러셔를 사용해볼 건데 요거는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 아몬드 바닐라 컬러예요. 근데 요거 컬러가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느낌? 오늘은 제가 요렇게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사용을 해볼 건데요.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처음 사용해보고서 너무 반했던 그런 컬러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컬러를 요거랑 볼 약간 중앙에서 눈꼬리까지만 이런 식으로 올려줄 건데요. 약간 요렇게. 그리고 저는 항상 이 끝부분을 살짝 이렇게 올려서 발라주는 편인데 저 얼굴형에서는 이렇게 블러셔를 위로 올라가게끔 발라주는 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자신에게 어울리는 블러셔 영역 위치를 잘 찾아서 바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비교를 했을 때 이쪽이 확실히 조금 더 불필요한 유분들은 잡히면서 이렇게 이쁘게 컬러들이 올라왔죠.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컬러가 되게 뽀용뽀용한 컬러여가지고 엄청 이쁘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예쁘죠? 컬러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그리고 약간 자연스러운 베이지 톤도 살짝 섞여 있어가지고 근데 너무 더워 보이는 베이지 컬러가 아니라서 또 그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코끝도 저는 무조건 코끝을 발라주는 편이거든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코끝을 발라줬을 때랑 안 발랐을 때 차이가 생각보다 생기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블러셔를 다 발라줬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먼저 베이스로는 이 데이지크 아까 블렌딩 쉐딩 사용했던 걸로 발라줘 볼 건데요. 이 두 번째 있는 중간 음영 컬러로 발라줄게요. 전체적으로 음영감을 살짝만 넣는다는 느낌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음영감만 넣어도 확실히 눈이 좀 더 깊어 보이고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그리고 제가 오늘 사용할 섀도우는 요 데이지크 아이스크림 컬렉션 나왔었잖아요. 그 컬렉션 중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아몬드 바닐라라는 컬러예요. 근데 이거 컬러를 자세히 보시면은 따뜻한 컬러들이 주로 지금 담겨져 있는데 제가 자주 사용했던 컬러는 이런 따뜻한 아몬드 컬러 그리고 아이섀도우로 쓸 수 있는 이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자주 사용했고요. 그리고 하이라이터로도 사용할 수 있는 컬러가 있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컬러, 이 아몬드 컬러로 쌍꺼풀 라인에만 이렇게 살짝 얹어준다는 느낌으로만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언더도 항상 놓치시던데 언더를 놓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야지 연결되는 느낌이라서 훨씬 더 눈이 커 보이고 음영감 있어 보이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바로 다음으로 발라줄 거는 이 아이라인으로 아까 사용할 수 있었던 이 포인트 섀도우를 사용해서 아이라인 영역 부위를 한번 발라볼게요. 오늘은 아이라인을 따로 사용하지 않을 거라서 이런 식으로 이 섀도우로만 아이라인을 잡아줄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 아이라인처럼 지금 사용하고 있는 섀도우가 뮤트이신 분들에게 되게 추천을 드리는 게 이 지금 컬러가 너무 애쉬하거나 탁하거나 너무 그렇다고 따뜻한 컬러가 아니라서 확실히 그 음영감을 줄 때 진짜 좋은 컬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눈꼬리 부분만 저는 해줄 거라서 이렇게 그려주시고 확실히 눈매가 조금 더 길어 보이고 트여 보이는 느낌이 나죠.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이렇게까지 그려주면 눈매가 진짜 확실히 다르죠. 그리고 아까 이 컬러랑 이 아몬드 컬러를 살짝 섞어가지고 삼각존 부분을 채워줄 건데요. 저는 삼각존을 채울 때 살짝 일직선으로 그리듯이 발라주는데 살짝 이렇게 지금 보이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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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티나지 않게 자연스럽게만 반대쪽도 해줄게요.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애교살인데요. 애교살 부분은 이 베이지 컬러로 한번 발라줘 볼게요. 애교살을 아까 그렸던 삼각존 부분을 건드리지 않고 그 밑으로 지나가게 이런 식으로 살짝 밝혀주면 더 좋거든요. 따로 애교살에 음영을 넣지 않았는데도 이 부분에 애교 음영을 넣지 않았는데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다 해줬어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아까 사용했던 요 치크 있잖아요. 이 치크 중에서 요 컬러랑 요 컬러를 섞어가지고 조금 생기 있게끔 애교살에 발라줄 건데요. 이런 식으로. 저는 이렇게 했을 때 블러셔랑 컬러가 좀 동일돼서 그런지 확실히 좀 더 통일감이 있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완성된 느낌이. 그래서 이렇게 애교살까지 다 마무리를 해줬고 이제 섀도우까지 해줬으니까 뷰러를 해볼게요. 이렇게 뷰러를 해줬고 마스카라까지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뷰러랑 마스카라 픽서까지 지금 발라놓은 상태고 마스카라 픽서가 마르는 동안 블러셔를 조금 더 얹어볼까 하는데요. 확실히 아이 메이크업을 하고 나니까 블러셔의 컬러가 조금 더 죽는 느낌이라서 살짝씩만 좀 더 얹어줄게요.
그리고 마스카라까지 발라서 아이 메이크업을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렇게까지 마스카라까지 모두 완성을 해줬고 하이라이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하이라이터는 아까 사용했던 아이섀도우 팔레트에서 중앙에 있는 이 컬러로 사용을 해볼 거예요. 요게 이렇게 보시면은 살짝 요런 되게 반짝반짝거리는 살짝 입자가 좀 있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저는 화려한 하이라이터를 워낙에 좋아하기 때문에 이 컬러를 활용해서 발라볼게요. 오늘은 콧대랑 코끝에만 하이라이터를 발라줄 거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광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엄청 예쁘죠? 그리고 입술 산까지 살짝 이렇게 살짝씩만 발라줬고요. 이제 대망의 입술을 발라볼 건데요. 저는 워낙에 오버한 립을 좋아하기 때문에 또 그 조합을 추천을 빼놓을 수 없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데이지크의 무드블러 립 펜슬, 그리고 여러분들 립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만한 립잼 제품까지 같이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데이지크 무드블러 립 펜슬인데요. 베이스로 활용할 수 있는 누디한 컬러부터 색감이 있어서 단독으로 활용이 가능한 컬러까지 총 10가지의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까 전에 살짝 사용해서 보여드렸던 이 음영 펜슬 10호거든요. 립 펜슬 10호인데 이 10호로 더 음영감을 넣어서 입꼬리까지 어떻게 연출할 수 있는지 샅샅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컬러가 되게 오트 베이지 같은 그런 컬러고요. 여기 이 밑에 부분, 이 부분과 입꼬리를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게요. 여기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V자를 그려준다는 생각으로 하면서 저는 그려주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V. 근데 이게 너무 밑에까지 내려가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면 좀 더 음영감이 있어서 입꼬리가 훨씬 더 올라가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래서 반대쪽도 여기를 채워줘야 돼요. 이 부분 보이세요? 이 부분 이렇게. 저는 조금 과하게 입술 라인을 잡고 싶다 할 때는 이 입술 라인 이렇게 모양 있죠? 이 부분까지도 이렇게 라인 있죠? 이 부분까지도 어차피 이게 다 스무징을 하면은 자연스러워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까지 이렇게 음영감을 넣어줘서 입술이 좀 더 도톰하고 입체감 있어 보이게끔 만들어주는 편이에요. 이게 좀 블렌딩이 들어가면은 더 자연스러워질 수가 있어서 그거까지 같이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추천드릴 그 립 펜슬 조합 중에 제가 베이스로 사용할 컬러는 바로 이 1호 제품인데요. 이게 컬러가 살짝 이런 식으로 살구빛? 살몬 컬러? <laughs> 연어 컬러 같이 입술 톤을 살짝 밝혀주는 그런 느낌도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입술이 여기는 톤이 없고 여기만 살짝 톤이 있는 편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통일될 수 있도록 이 1호가 잡아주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입술을 확장시키거나 모양을 잡아줄 때 사용하기도 좋을 정도로 엄청 부드러워요. 많은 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립 펜슬은 되게 뻑뻑하고 매트한 느낌이 든다라는 생각을 하시던데 데이지크 무드블러 립 펜슬 같은 경우에는 진짜 크림 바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엄청나게 부드러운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바를 때도 엄청 삭삭삭삭 발리는 느낌이 들지 않았나요? 그래서 저는 아까 음영감을 넣어줬던 10호 컬러랑 1호 컬러를 이런 식으로 살짝만 블렌딩을 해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입술 컬러가 아까보다는 조금 더 정돈된 느낌이 들죠. 이렇게 하면은 다음 컬러로 발라주는 어떤 립 제품이든 확실히 좀 더 컬러감이 쨍하고 선명하게 올라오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베이스 립을 놓치지 않고 꼭 발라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립 잼 컬러는 제가 오늘 사용한 컬러는 무화과 잼이라는 컬러예요. 이 컬러는 보시면은 되게 뭔가 선명한 컬러인 것 같아 보이지만 생각보다 발색력이 되게 투명하게 발려져서 이런 누디한 립 위에 발라줬을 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립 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살짝 그 손톱 등 있잖아요. 그 부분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떠서 입술 중앙에 올려주시면은 입술 컬러를 올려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광택이 미쳤죠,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잼 타입인데 끈적임 없이 촉촉하게 그냥 정말 오일처럼 올라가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없어요. 근데 제가 처음에 데이지크 이 립 잼을 발라보고 이거다 싶었던 제품인데요. 그 정도로 끈적임이 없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밤처럼 되게 매끄럽고 부드럽게 발리는 제형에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그런 립 잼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탕후루 광이 얹어져야지 좀 더 입술이 멀리서 봤을 때도 입체적이어 보이고 좀 더 탱글하니까 확실히 더 입술이 확장되어 보이고 오버립된 느낌이 나지 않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버립을 평소에 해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제가 아까 사용했던 누디한 컬러의 립 펜슬 그리고 음영감을 넣어준 다음에 탕후루 광이 촤 올라오는 립 잼 제품을 원하는 컬러를 얹어가지고 발라주면은 저처럼 이렇게 입술이 좀 더 확장되어 보이고 그리고 탱글해 보이는 입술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마무리를 하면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사용한 립 잼 제품을 활용해서 블러셔랑 코끝에도 살짝 발라보도록 할 거예요. 요거를 블러셔로 활용할 때는 요렇게 손바닥에 덜어준 다음에 요 볼 중앙, 이게 웃었을 때 광이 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에 요렇게 얹어주는 거예요. 헉, 너무 예쁘죠? 진짜. 그리고 반대도 제가 지금 거울을 안 보고 하고 있어서 이렇게. 헉, 이 광택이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제가 헉, 이렇게 하면은 웃었을 때도 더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광이 올라와서 훨씬 더 얼굴 자체적으로도 작아 보이고 입체감 있어 보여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서 마무리로 코끝 부분까지 이렇게 살짝 불 켜줘가지고 메이크업을 완성해주면 이렇게 발라주면은 볼, 그리고 입술, 그리고 오늘 전체적으로 해준 메이크업이 tone on tone이 되면서 좀 더 톤이 맞춰지다 보니까 완성도가 높아 보이고 좀 sunburn된 느낌, 그런 느낌처럼 보여서 여름에 메이크업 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은 오늘 메이크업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근데 오늘 제가 보여드린 조합은 뮤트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립 조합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끝내면 너무너무 아쉬우니까 뮤트 분들이 아니라 쿨톤 분들 그리고 웜톤 분들도 속상해하지 않으시게 제가 립 조합을 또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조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웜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데이지크 무드 블러 립 펜슬 2호 아몬드 코랄을 먼저 베이스로 살짝 발라준 다음에 프루티 립잼 3호 감귤잼을 이용해서 중앙 부분이랑 입술 3 부분에 전체적으로 발라줬는데요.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조금 더 감귤스러운 그런 오렌지빛이 살짝 가미된 코랄빛이라서 웜톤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정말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블러셔까지 활용을 해주면 웜톤 분들에게 찰떡인 조합이겠죠?
다음으로 발라본 쿨 톤 조합은 데이지크 무드 블러 립 펜슬 6호 미스티 라일락을 먼저 베이스로 발라주고 데이지크 프루티 립잼 6호 딸기잼을 위에 얹어주었는데요. 이 조합은 요즘 흔하지 않은 그런 쿨 톤 분들에게 정말 찰떡인 그런 조합이라서 꼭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늘 이렇게 제가 보여드린 데이지크 제품들이 공식몰에서 런칭한 이벤트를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요. 6월 26일부터 7월 2일까지 두 개를 구매할 경우 본품 하나를 무료 증정해준다고 하는데요. 그 이외에도 다양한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공식 홈페이지 꼭 접속하셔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그재그에서도 동시 런칭 기념으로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엄청난 할인 혜택은 물론 같이 증정되는 사은품들도 선착순으로 증정을 해준다고 하니까요. 지금 바로 얼른 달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warm, cool, mute lip 조합 중에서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